반갑습니다. 코인학회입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인 부분만 좀 간략하게 브리핑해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Fed 의장의 파월이죠. 세계 경제의 대통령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하건 주식을 하건 코인을 하건 어떤 자산 시장에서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 사진의 인물 한 번씩은 보셨을 겁니다. 자, 이 사람을 빼놓고 투자를 진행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이죠. 미국은 코로나가 풀린 유동성으로 오른 이제 인플레이션 잡기를 위해서 금리 인상을 진행 중이고요. 그 금리 인상 중심에는 바로 Fed 의장 제롬 파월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미국 금리 기준이고요. 자, 금리가 이렇게 저금리일 때는 개인이나 기업에서 투자를 좀 활발하게 진행을 합니다. 왜? 이자가 싸기 때문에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을 하는 거고, 은행에 되돌려줘야 할 이자 부담이 매우 좀 적어지죠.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흔히 말해서 빚투라고 하죠. 빚을 내 투자를 해서 자산을 늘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실 겁니다. 자, 기업에서도 공장 부지를 사거나 뭐 기계장치를 사거나 인적 자원과 개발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은행에 갚아야 할 이자가 현재 좀 싸기 때문에 그러다가 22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2년부터 금리를 이렇게 올리더니 22년 5월부터 세 번의 자이언트 스텝을 거쳐서 1년도 되지 않은 채 현 시점 벌써 기준금리가 이렇게 4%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보시면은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니까는 한국중앙은행 기준금리죠. 한국에서 이렇게 금리를 계속 오르고 있고 시장 영향력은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있죠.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왜 미국의 기준금리 추세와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미국이 금리를 이렇게 올리면 한국이 높은 확률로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 금리에 대한 이런 갭 차이가 나버리면 한국의 자본이 이제 미국으로 유출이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달러와 원화 중에서도 당연히 달러가 안전해서 수요가 훨씬 더 높을 텐데, 자, 달러 금리까지 이렇게 높게 받쳐준다? 누가 원화를 갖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원화보다 그냥 달러를 갖고 있으면은 당연히 수익이 더 많이 되니까 달러를 가지고 있는 게 맞겠죠. 그래서 달러 원화 환율로 이 추세가 비슷하게 그냥 커플링으로 이렇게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간 금리를 무시하던 분들 이제 금리가 왜 중요한지 체감이 확실하게 되실 겁니다. 당장 집에 담보대출부터 가기가 좀 부담스러우실 거고요. 자, 인터넷 글만 봐도 체감이 확확 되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신용대출 이자나 마이너스 통장 금리가 오른 것은 당연하고요. 그러니까는 부동산, 주식, 코인 등 자산시장에서 은행대출 변제나 예금 등으로 이렇게 자금이 계속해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이 빠지니까는요, 여러분들.
이런 자산시장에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미국 금리 인상에 맞추어서 그냥 역으로 좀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리플 또한 여러분들 예외는 아닙니다. 리플 또한 예외도 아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하락이 나오고 있죠. 이게 거시경제의 기본입니다. 얼마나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좀 핵심 내용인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자, 제롬 파월이 이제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속도를 조금은 우리가 좀 더디게 이렇게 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분명히 여태까지 있었던 금리 인상 뉴스에 비해서 좋은 소식은 맞습니다. 좋은 소식은 맞지만 그렇다고 오해하셔야 될 게 아닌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금리 인상을 체감적으로 하겠다는 말이죠. 금리 인상을 체감적으로 하겠다는 말은 금리 인상을 하긴 할 건데 폭은 조금씩 조금씩 낮추겠다라는 이 말입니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금리를 인상폭을 이렇게 증가를 시켜왔다란 걸 하면은 이제는 금리 인상폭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이렇게 증가시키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바로 상승시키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겠다는 말이고요. 그래서 호재이긴 하다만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말은 아니니까는 정확하게 이거와 이거의 뜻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자, 미래는 저도 모르고 Fed 의장인 파월도 모르고 그 아무도 모릅니다. 뭐 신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바닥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경기 지표들이 개선되고 있다면은 분할 매수라는 걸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또 보시면은 2021년 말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이렇게 4토막이 났을 때 리플 같은 경우에는 3토막이 났습니다. 보통 비트코인이 이제 4토막이 난다라고 하면은 다른 알트코인들은 뭐 한 10토막 이상은 기본적으로 나는 게 시장의 이치죠. 하지만 리플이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인 하락이 적다. 그만큼 리플의 잠재 수요자가 많다는 뜻일 겁니다. 수요자가 많으니까는 현재의 가격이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수요자가 많다는 말은 그만큼 리플의 전망이 이렇게 뛰어나다라는 말일 겁니다. 거시경제를 참고하면서 리플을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장담컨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톡방에서 리플 분할 매수 타점 및 현재 보유 중인 여러분들의 코인 또한 무료로 진단해드리고 있으니까는 하단 링크 클릭하시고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